오늘은 도지코인 보유자분들 또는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한 시황 브리핑입니다. 오늘 기준으로 도지코인은 약 294원 선에서 거래 중이며 최근 가격 흐름과 기술적 움직임을 토대로 현재 상황과 향후 전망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이나 보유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적힌 010-9959-6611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개별 대응 전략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최근 도지코인의 4시간봉 흐름을 보면 10월 초중반까지는 뚜렷한 상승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10월 엿새경엔 한 차례 고점을 형성하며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었지만 이후 급격한 매도세가 출현하면서 시세는 빠르게 하락 전환되었죠. 특히 10월 10일에서 12일 사이에 큰 음봉이 연속적으로 출현하며 단기 지지선이 무너졌고 이 구간에서 손절 물량과 공포성 매도가 동반되면서 거래량이 급증했습니다. 이후 도지코인은 약 280원 초반대에서 횡보를 이어갔고 10월 중후반부로 갈수록 점진적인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쳐 소폭 반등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10월 23일 이후엔 다시 300원 저항선을 시도하는 모습이 있었지만 명확한 돌파는 실패했고 현재는 294원 부근에서 박스권 정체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래량은 이전에 비해 다소 줄어든 상태로 단기적인 방향성보다는 에너지 응축 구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은 최근 5일 이동평균선과 20일 이동평균선이 수렴 구간에 진입하며 재차 골든크로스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290원 부근은 단기적인 매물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 구간이 무너지지 않는 한 다시 300원 돌파 시도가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강한 추세 전환으로 보기엔 아직 충분한 거래량이나 외부 모멘텀이 부족한 점이 한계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RSI 지표는 중립 구간인 45에서 55 사이를 횡보 중인데요. 이는 과매수도 과매도도 아닌 애매한 위치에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죠. MACD 지표 역시 현재 시그널선과의 괴리가 크지 않기 때문에 명확한 상승 신호로 보기엔 무리가 있으며 아직은 관망 혹은 박스권 대응이 유효한 시점입니다. 하지만 일부 세력의 저점 매집 흔적이 발견되고 있다는 점에서 방향성 결정 이후엔 빠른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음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를 함께 살펴보면 도지코인의 가격 흐름은 비트코인 및 메이저 alt들의 움직임에 여전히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비트코인이 강한 저항선인 4,300만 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밀리면서 알트코인 전반에 걸친 조정 흐름이 동반되었죠. 이런 흐름 속에서 도지코인도 자체적인 모멘텀보다는 시장 전반의 흐름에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도지코인을 둘러싼 최근의 주요 이슈 중 하나는 바로 일론 머스크의 행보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다시 X9 트위터를 통한 결제수단 언급을 하며 도지코인을 암시하는 듯한 발언을 하였고 이는 단기적으로 도지코인 가격에 긍정적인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공식적인 발표나 실제 적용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없어 가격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 채 루머 수준으로 소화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또한 도지코인 개발팀 측에서도 최근 핵심적인 기술 업데이트나 파트너십 관련 뉴스가 부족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뉴스 기반 급등보다는 기술적 분석에 따라 박스권 매매나 단타 전략이 더 적합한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시거나 보유 중인 분들께서는 손절 및 목표 구간을 철저히 설정한 뒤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점 관련해서는 영상 상단에 표기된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개별 매매 전략을 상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종합적으로 정리하자면 도지코인은 현재 기술적으로 박스권 정체 흐름을 보이며 방향성 모색 구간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290원 초반대는 단기 지지선으로 기능하고 있고 상방으로는 300원과 310원 사이의 매물대가 강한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죠. 이 구간을 뚫어내면은 단기 상승 랠리도 기대해볼 수 있지만 실패할 경우 다시 280원 초반대까지의 조정 가능성도 열려있는 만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오늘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닌 여러분의 투자 패러다임을 바꿔줄 실질적인 기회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급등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하고 싶으셨던 분들, 그리고 한 발 앞선 전략적인 매매를 원하셨던 분들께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의 스마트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강력한 급등 알림 시스템을 통해 내일의 급등 유망 종목과 실시간 매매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번호는 바로 010-9959-6611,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투자 성공을 함께 설계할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그중 절반 이상은 공통된 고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언제 진입해야 할지 모르겠다. 뉴스를 보고 매수했는데 이미 고점이다. 빠르게 대응하고 싶은데 정보가 너무 늦게 들어온다. 이 문제의 핵심은 바로 정보의 시차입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급등 시그널을 포착하고 전략적으로 진입 청산할 수 있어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유튜브에서 정보만 보고 투자하기엔 이미 늦었고요. 실시간 대응 없이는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바로 COIN6611 실시간 급등 알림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크게 세 가지 채널로 운영됩니다. 첫 번째, 카카오톡 채널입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COIN6611로 하루 한 번 이상 급등 예상 종목 타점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 카톡 알림으로 전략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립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놓치지 않고 투자 기회를 잡을 수 있죠. 두 번째, 텔레그램 실시간 채널입니다. 텔레그램에서도 COIN6611 채널을 운영 중이며 AI 분석으로 필터링된 급등 시그널 종목을 텔레그램을 통해 즉시 전송합니다. 특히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급등 전략 콘텐츠도 별도로 제공되며 보다 빠르고 디테일한 매매 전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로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 안내드리는 문자 서비스입니다. 휴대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내일 급등 예측 종목, AI 전략 분석, 시장 리포트, 진입 타점을 포함한 전반적인 매매 시나리오가 매일 정리되어 발송됩니다. 단순히 급등 종목 하나만 알려주는 수준이 아닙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분석과 전략을 제공합니다. AI가 선별한 당일 익일 강세, 예상 종목 개별 종목에 대한 진입 타점과 익절 타점 투자 심리 기반, 매수 매도 전략 시장 전체 흐름에 따른 리스크 회피 전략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직관적인 분석 자료, 실제로 저희 채널을 통해 단 하루 만에 10% 이상 수익을 낸 사례, 뉴스가 발표되기 전 이미 대응 완료된 전략 등 다양한 성공 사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에는 항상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리스크를 줄여주는 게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채널은 구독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실제 현업 투자자들 또한 활용 중입니다. 일부 종목은 유튜브나 트위터에 이슈가 되기도 전에 이미 매매가 종료된 경우도 있죠. 왜냐하면 저희는 단순히 소문을 따라가는 채널이 아닌 소문이 돌기도 전에 진입하는 전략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투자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경험이 있다면 지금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상승장인데 수익은 못 보고 있다. 항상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 손실을 보고 있다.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할지 모르겠다. 실시간 대응을 못해 수익 기회를 자주 놓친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010-9959-6611로 문자 경보만 보내주세요. 더 이상 시장의 흐름에 휘둘리지 않고 직접 시장을 이끄는 투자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스템에 합류하시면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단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급등 종목 정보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실시간 타점 분석, 체계적인 매수 매도 플랜 제공, 기초가 부족해도 따라할 수 있는 간결한 전략, 전문 트레이더들이 분석한 시나리오 제공, 하루 한 번 정리되는 전략 리포트 제공, 이 모든 서비스를 단순한 문자 하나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부담 없고 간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만큼 지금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단 한 종목만이라도 여러분께 성공적인 투자 경험을 제공한다면 그 이후의 투자는 스스로 매매할 수 있는 안목이 생깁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시장에서 독립적인 투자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 첫 시작이 바로 오늘 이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010-9959-6611로 지금 바로 문자 경보 보내시고 단 하루만이라도 전략적인 매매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